무슨 소릴까요? 문재인 전 대통령이 배경에 책과 함께 있는데 전문가는 안 된다. 이런 발언이 키워드로 적혀 있습니다. 화면 좀 보겠습니다. 며칠 지났죠? 지난 사 일. 요새 문재인 전 대통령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린 경우가 좀 종종 있어요, 요즘에요. 근데 어떤 한 책을 추천합니다. 읽어볼 만하다면서. 여기 책 뭐 나와 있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요. 경제학을 전문가에게만 맡겨두면 우리 운명은 신자유주의와 같은 지배 이데올로기에 휘둘리게 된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인가요? 비전문가가 해야 된다 이 뜻이 되는 겁니까? 그러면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추천과 함께. 그러자 다음 보겠습니다. 반응이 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경제 전문가죠. 옛날 경제학자였어요. 국회의원 되기 전에.
이 장관님, 지금 아직은 교수직을 갖고 계시죠?
예. 예, 제가 법적으로 기소가 되게 되면 그 직위해제란 게 됩니다.
강의를 한 번도 하지 않았죠. 저부터 직위, 직위해제됐으니까.
예, 맞습니다. 네.
그런데도 구 개월 만에 대기업 한 초봉 정도 연봉을 받았습니다.
교수가 정치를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의 모든 시청자님들이 접하셨을 것입니다.
첫째, 한국의 교수들은
이 소식을 듣고 나니 대학에서 어린 학생들이나 가르치던 사람이 장관이나 중앙행정기관장과 같은 고위공직자가 되는 것이 과연 적절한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들게 됩니다.
성리학적 철학 위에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성리학적 철학이란 대한민국을 오랫동안 지배했던 유교의 이단이라고 할 수 있는 성리학자들의 사상을 말합니다.
실무 경험도 전혀 없거나 매우 부족할 텐데 이론적 지식만으로 복잡한 국가 운영에 참여하는 게 가능한 것일까요? 혹시 그동안 교수 출신 고위공직자 중에 훌륭한 업적을 남긴 경우가 있었던가요?
성리학은 불교 국가였던 고려를 붕괴시키고 이씨조선을 창건한 조선의 철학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업적은 고사하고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대략 몇 명만 떠올려봐도 교수 출신 고위공직자들은 대체로 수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불명예스럽게 물러난 경우가 많습니다.
정도전, 이색 등과 같은 흔히 말하는 조선의 사대부들이 자신들의 정치 이데올로기로 선택한 것이 성리학입니다.
오늘은 평소의 주제에서 다소 벗어나 우리 사회에서 폴리페서의 역할에 대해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성리학은
교수는 학자이고 학자는 현실 세계에서 약간 옆으로 비켜나 있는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치 이데올로기와 종교 이데올로기와 사회와 문화 이데올로기를 독점하는 정치 엘리트들을 위한 철학입니다.
학자들은 이상적인 관점에서 이론을 제시하고 실무자들은 그것을 현실에 맞게 정책에 반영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정상일 것입니다. 그런데 학자가 직접 실무에 뛰어들어 자신의 이상을 실현하려 한다면 예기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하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일 것입니다.
먼저 권력을 위해서 그들은 신진 사대부들이 왕을 좌지우지하는 당파
그렇다면 우리 사회에서 교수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정치를 조선시대에 구현해 내었습니다.
물론 대다수 교수님들은 열심히 강의도 하고 연구도 하고 나름대로 기여를 하시고 계시지만 일부 소위 폴리페서들은 우리 사회에 악영향만 끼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한 유교라는 종교를 통하여서 이 땅에서 숭불 정책을 통하여서 숭유, 유교를 앞세워 조상을 숭배하는, 그리고
이들 폴리페서들이 우리 사회에 미친 영향은 대략 이런 방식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다지 멀지 않은 과거, 한국은 한국 나름대로의 시스템이 있었으며 그것은 나름대로 잘 작동이 되었습니다.
임금의 왕치를 숭배하는 사상을 만들어서 종교를 지배했습니다.
소수의 공무원이 특정 업무를 담당하기 때문에 비리가 생길 여지는 있었지만 정기적으로 감사도 받아서 그렇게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오백 년 동안 그들은 종교의 제사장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들은 시서화 또는 사군자 또한 여러 가지 선비들의 문화를 만들면서 문화를 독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미국의 유명 대학에서 해당 분야의 학위를 받은 명문대 교수가 등장합니다. 이 미국 박사 교수님은 각종 세미나나 학술대회에서 해당 공무원이 담당하는 업무를 거론하고 한국은 시스템적인 문제가 있다며 자신이 미국에서 배운 미국식 시스템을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을 줄기차게 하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조선 초기 고려시대에 십 퍼센트에 불과했던 노비들이 조선시대에는 삼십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많은 노비들이 있었습니다.
어느덧 그 분야에서 같은 생각을 가진 미국 유명대학 출신 교수들이 한둘씩 늘어나고 그 교수들의 제자들이 또한 사회에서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그들을 지배하는 상층부의 엘리트로서 그들은 사농공상이라는 이 지배 이론을 가지고 계층을 나누고 계급을 가지고 사회를 오백 년 동안 지배했던 것입니다.
이들 미국 유명대학 출신 교수들과 그 제자들은 지속적으로 한국 사회의 시스템적 문제를 지적하며 이를 개혁해야 한다고 끈질기게 주장하고 다닙니다. 결국 그들은 언론과 정치인들을 움직여 미국식 시스템을 반영하게 만들고 공무원과 기업은 그러한 변화에 적응을 해나가게 되며 그 과정에서 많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바로 이러한 성리학적 사고가 가장 폐쇄적으로 작용하는 곳이 어디냐? 바로 교수 사회인 것입니다. 이들 교수들이 정치에 참여하는 순간 결국 우리는 대한민국의 조국과 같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 지식을 쌓다 보면 자연스럽게 신념이 생기게 되는데 신념을 먼저 가진 후 거기에 맞춰 지식을 받아들이면 현실에 대한 왜곡된 관점이 생기게 됩니다.
문재인을 도왔던 문정은, 문정인,
그리고 그로 인한 부작용은 온전히 사회가 떠안아야 합니다.
수많은 이 폴리패스들, 이들의 문제는 바로 대한민국의 피해이고 또한 국민들 개개인의 피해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 사회는 불평등이 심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시스템을 구축하고 위원회를 운영해야 하며 재단을 설립하고 해당 공공조직을 강화하고 제도를 정비하고 예산을 확보해야 하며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다시는 이 땅에 조국과 같은 정치적 교수 폴리패스들이 나오지 않도록 우리는 정말 경계하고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해당 분야 전문가들로 구성된 심의위원회를 운영하고 연구과제를 수행하고 성과 발표와 토론회를 개최하여야 하며 합리적이고 포괄적인 지표를 설정하고 불평등 해소와 다양성 확보를 위한 개선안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얻기 위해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주창하며 지속적인 홍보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교수가 정치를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한국의 교수들은 성리학적 철학 위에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실천 로드맵을 작성하고 참여 기업에는 지원금과 인센티브를 지급하며 상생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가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를 실현할 이상적이고 복잡한 체제를 만들게 합니다.
성리학적 철학이란 대한민국을 오랫동안 지배했던 유교의 이단이라고 할 수 있는 성리학 학자들의 사상을 말합니다.
소통의 기회와 참여의 장을 만들고 다양한 토론회를 통해 문제점을 보완해 나가자고 주장하지만 늘 새로운 문제점만 더해질 뿐입니다.
성리학은 불교 국가였던 고려를 붕괴시키고 이씨조선을 창건한 조선의 철학이었습니다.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 디지털 머시기를 만들고 스마트폰 앱을 개발하여 적극 홍보하지만 아무도 안 쓰는 불편한 시스템을 만들게 됩니다.
정도전, 이색 등과 같은 흔히 말하는 조선의 사대부들이
그리고 이러한